벌스.
앉아라.
하하 피버스 은호가.
하나 더 꽂아야지, 딸.
응. 어 맞아.
어, 어.
은호가 준비한 거?
어?
아 아빠 30대니까 세 개로.
어.
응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그래. 대신했으니까.
칼, 칼.
형님이 할까봐 한 박자 일찍 들어버렸네.
이누가 줄게요.
칼, 칼 위에 있을 텐데.
칼은 그냥 식칼로 하면 돼.
응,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.
먹어라.
음, 그래.
먹어라.
뭐, 먹자.
이누는 띠땀이가
야, 칼 여기 있잖아. 이거 갖고 와.
아, 어떤 거?
마늘만 놔둔.
마늘 같은 거.
아, 마늘 까던 걸로 하면 약간 냄새가.
은호 좋아하는 거야, 이거? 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다른 거 갖고 와, 그럼.
네.
인
네. 좀 그래도 이쁜 걸로 가져왔어 그나마.
아들, 야.
이쁘잖아.
아유, 은호, 은호 해줘, 은호 엄마랑 그러니까.
아 위험하지 않나?
잘 잡아줘, 은호 잡아줘.
괜찮아? 어, 어, 은혜 조심해야 돼. 어.
어.
어, 새썸이
엄마 잡아줘, 얼른.
어, 아, 아 할아버지랑 같이 해도 돼요.
안녕.
띠땀이 안녕.
팔 방향 맞았네. 나 팔 방향 잘못했어요 하려고 그랬는데.
어,
됐어, 됐어, 됐어.
팔 방향
축하합니다.
됐어, 축하합니다.
맞았네. 아.
무럭무럭 잘하세요.
어, 근데 이제 약간 썰어줘.
네. 어, 어.
이거 저기 여기 얼, 얼,
기다려봐. 그릇 오빠 그릇 갖고 와.
아들도 한번 해, 여기.
그릇.
얼굴이라도 잘라가지고 저기 하- 저기
어.
불러,
알았어, 알았어.
하- 고모 고모 저기 아 뭐야 큰애 삼촌 좀 갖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불러.
어. 오빠 그릇 갖고 와봐봐.
어.
어,
어디?
이거 좀 봐봐.